죽은 줄로만 알았던 김도희의 오빠, 그 정체가 밝혀진 순간 황기찬과 강세리는 서로를 파멸로 몰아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강세리는 이 모든 걸 처음부터 알고도 침묵했다. 황기찬은 책상 위에 던져진 서류를 본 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도유경이 넘긴 그 자료에는 김도윤의 출생기록과 김도희와의 관계, 과거 의료진단서, 그리고 YL그룹의 인사자료까지 정리돼 있었다. 김도윤이 김도희의 친오빠였습니다. 유경의 말이 귓가를 떠나지 않았다. 한때 강세리를 믿고 아내로 삼았던 자신이 이토록 오래 속아왔다는 사실에 피가 거꾸로 솟았다. 황기찬은 서류를 쾅 내려쳤다. 이걸 강세리, 넌 언제부터 알고 있었던 거야? 그날 밤 황기찬은 강세리가 들어서자마자 다짜고짜 물컵을 집어던졌다. 도윤이 그년 오빠인 거 알고도 입 다물고 있었어? 강세리는 당황한 듯 눈을 동그랗게 떴지만 곧 차갑게 입꼬리를 올렸다. 알고 있었지. 그래서 뭐, 우리 같은 사람들끼리 왜 세상 배신이니 뭐니 따지는 거야? 황기찬은 참았던 분노가 폭발하듯 터졌다. 너 같은 게 내 아내였단 사실이 역겨워. 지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하지만 강세리는 물러서지 않았다. 나가긴 누가 나가? 이혼이라도 하게. 좋아, 이혼해. 그 대신 당신이 감추고 있는 투자 실패 자료, 내가 세상에 다 흘릴 거야. YL그룹이 패트릭 정한테 얼마나 휘둘렸는지 투자자들 다 알게 될 거라고. 그 순간 황기찬은 눈이 뒤집혔다. 네가 어디서 그걸? 한편 정호성은 또 다른 게임을 시작했다. 패트릭 정이라는 가명을 이용해 황기찬을 철저히 가지고 놀고 있는 그는 동시에 노숙자와의 관계에서도 빠르게 판을 짜고 있었다. 노숙자가 과거 정호성의 매형을 죽게 만든 화재 사고의 책임자라는 사실을 확실히 한 그는 점차 그녀를 유혹하고 있었다. 나 이제 다시 결혼한다. 노숙자는 자식들 앞에서 수줍게 말했다. 하지만 정호성은 그런 그녀를 천천히 무너뜨릴 생각이었다. 노숙자, 내가 내 가족을 어떻게 망쳤는지 똑똑히 보여줄게. 그 무렵 김도윤은 본격적으로 YL그룹에서 밀려나는 위기를 맞았다. 황기찬은 인사부에 직접 연락해 김도윤의 징계안을 올렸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당신이 날 밀어낼수록 도희의 죽음에 가까워질 뿐이야. 그는 강재인과 함께 강세리의 비자금 흐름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도윤은 도민준과 우연히 마주쳤다. 내가 황기찬에게 흘린 정보들 다 일부러 흘린 거야. 재인을 위해서. 도민준은 말했지만 도윤은 쉽게 믿지 않았다. 당신이 정보를 준 사람이라는 걸 최자영도 이미 알아버렸어. 누굴 위해 움직이는지 확실히 해. 도민준은 그 말에 불쾌했지만 결국엔 도윤의 조언을 받아들였다. 그는 본격적으로 이중첩자로서의 활동에 박차를 가했다. 그러는 사이 금자 강재인은 YL그룹 디자인 공모전 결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그녀는 뜻밖에도 불합격 통보를 받았다. 말도 안 돼. 제안서도 통과했는데.
강재희는 확인을 거듭했고 그 끝에서 황기찬의 측근이 심사위원에게 압력을 넣었다는 정황을 발견했다. 강재희는 그 자료를 고스란히 김도윤에게 넘겼다. 이 사람들 나 하나 입막으려고 또 이런 짓을 해? 김도윤은 이를 악물었다. 이젠 나도 할 만큼 해볼게요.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일은 따로 있었다. 구치소로 다시 수감된 최자영은 갑자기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곳에서 심장질환 판정을 받는다. 그녀를 면회 온 도윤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왜 도희가 죽어야 했죠? 그 말을 들은 최자영은 눈물을 흘리며 털어놓는다. 그날 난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어. 그냥 기찬이 시켜서. 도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기찬이 시켰다고요? 그게 지금 변명이에요? 최자영은 끝내 고개를 숙였다. 도윤은 속으로 되뇌었다. 이제 하나씩 밝혀질 거야. 도희가 죽은 진짜 이유. 마지막으로 황기찬은 정호성에게 투자 사기 사건으로 고발당할 위기에 몰린다. 정호성은 결정적인 문서를 언론에 흘릴 계획을 세운다. YL그룹은 끝이야. 그러나 그 순간 정호성의 앞에 누군가가 나타난다. 바로 강세리였다. 오성씨, 우리 거래합시다. 당신도 혼자 다 할 순 없잖아. 정호성은 미간을 좁혔다. 당신이 내게 뭘 줄 수 있는데? 강세리는 천천히 말했다. 황기찬, 그 인간의 진짜 비자금 계좌. 내가 갖고 있어요. 과연 강세리와 정호성의 이 은밀한 거래는 어떤 파국을 불러올까? 그리고 김도희의 진짜 죽음의 배후는 이제 완전히 밝혀지게 될까? 다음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다.